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요즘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즘 새벽 기도의 말씀 본문이 창세기인데 그 창세기에서 옥에 갇힌 요셉을 묵상하면서 요셉이 옥에서 어떻게 지냈을까? 우리 변정현 군, 우리가 광주교도소 사역을 통해서 섬기고 있기도 한데 우리가 옥에 갇혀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 그 삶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clears throat> 교도소는 아니지만 구치소 사역을 몇 번 다녀오면서 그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안수기도하면서 그분들의 기도 제목을 받을 때 그분들의 간절한 소망이 뭔지를 제가 갈 때마다 느낀 것이 있습니다. 구치소는 아직 판결이 나지 않은 분들이 거기에서 지내시는 중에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다면 그 재판의 결과가 형량이 좀 줄고 하루 속히 가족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치소에나 또 교도소에 있는 분들이 소망이 있다면 이 감옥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빨리 그것을 나가서 가족이 있고 내가 일상적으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소원입니다. 여러분, 감옥에서는 내 이름이 지워집니다. 번호로 불려집니다. 그리고 모든 자유를 제한받습니다. 통제받고 그렇게 지내는 것이죠. 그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감옥에서 지내는 시간은 살고는 있는데 사는 게 아니에요.
아무도 감옥에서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거기서 우리가 숨쉬고 살아요. 밥도 줘요, 심지어는. 추우면 이불도 덮어주고. 그리고 거기도 사람들이 있어서 그 안에서도 경쟁하고 또 그 안에서도 시기도 하고 또 배려도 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똑같이 사는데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서 감옥에 가서 사시고 싶으신 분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건 형벌이에요. 살고 있는데 사는 게 아닌 것이죠. 똑같은 상황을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언약과 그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살고 있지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 가지고 행복하다고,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걸 가지고 꿈꾸고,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을 가지고 포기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있는 사람의 그 유일한 소망이 감옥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유일한 소망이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는 것이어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갈 그 확신이 분명하고 그곳에서의 나의 생명이 보장되어지고 그 믿음 안에 사는 것, 이것이 사는 것이지 지금 우리가 다 산다고 해도 사실은 사는 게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사도신경에 산자와 죽은 자, 그리고 우리 주기도문에도 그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에도 살고는 있지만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그러한 상태로 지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냥 내어버려둔 상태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은혜의 때인 거죠. 여러분, 은혜의 때라는 건 뭐냐 하면 사실은 저 사람이 그 지은 죄 때문에 당장 죄가를 지불하고 감옥에도 가고 벌금도 내고 심지어는 사형을 당해야 할 죄인인데 아직 그 형벌을 받지 않은 상태로 살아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오늘 굉장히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주제입니다. 살고 죽는 것. 여러분, 아마 살고 싶은 것과 죽고 싶은 것의 그 갈망 가운데 굉장히 우리가 모두 다 살고 싶을 겁니다. 살고 싶으시죠?
저 살고 싶어요. <laughs> 죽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지금도 마음이 너무 무너지면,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죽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정말 열망은 생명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살아있는 게 축복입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그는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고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생각이 확실한, 확고한 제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것도 그 깜깜한 밤에 그 대제사장의 그 집에 관저에서 일하던 여종이 얼굴도 희미하게 보이는데 확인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당신의 말투를 보니까 당신이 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다니던 그 사람 중에 한 명 같다고. 그러니까 베드로의 본능이 나오는 거죠. 베드로의 의지와 그의 믿음으로 반응했다면 맞다고, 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자라고, 내가 그 중에서도 가장 으뜸된 제자였다고 말하고 그 영광의 자리에 어쩌면 예수님보다도 성격이 급해서 더 먼저 십자가에 달려갔을 수도 있을 법한 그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살고 싶어서요. 내가 이걸 모면하고 싶고 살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았던 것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오늘 이 말씀 주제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원수는 지금도 계속 죽이고자 하는 일을 합니다. 어떠한 모습과 방법으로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라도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 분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많은 경우에 거꾸로 오해를 해요. 하나님이 자꾸 나를 죽이는 분이신 것 같아요. 왜 나를 이렇게 자꾸 십자가로 몰아가시는가? 거꾸로 원수가, 사탄이 날 도와주는 자 같아요. 나 살려주는 자 같아요. 나에게 기쁨을 주는 자 같이 다가옵니다. 정반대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축복과 또 명령과 또 우리를 징계하는 말씀을 때로는 회초리와 채찍을 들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단은 아무리 우리에게 달콤한 선물을 주고 감언이설로 우리의 마음을 녹이는 말을 할지라도 우리를 위태롭게 하는 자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원래 이렇게 분명해요. 오늘 본문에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를 바울은 두 부류의 사람을 소개하더라고요. 첫 번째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그 이방인은 총명이 희미해지고 무지함으로 또 그 마음이 굳어짐으로 하나님에게서 떠난 자들이에요. 근데 그 이방인들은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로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너희는 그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새롭게 되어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옷을 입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합니다. 생명에서 떠난 자 가운데 이전 사람, 우리의 옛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전에 다 생명에서 떠난 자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별로 변한 것 같지 않아도 아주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가 되어진 것인데 예수님 믿고 우리는 생명으로 붙잡힌 자입니다. 이 믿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로마서 <clears throat> 5장 6절에서 10절에 의하면 바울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이전 상태의 모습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전에 다 연약한 자였어요. 우리가 다 연약한 자여서 쓰러지고 실패하고 하나님께 범죄하던 자였는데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내어주고 죽으셨어요. 이전에 우리가 연약한 자였는데, 또 두 번째 표현은 우리가 이전에 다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확증하시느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 내어주셨어요. 세 번째는 우리가 다 이전에는 하나님에게 원수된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전의 모습을 연약한 자, 죄인, 원수로 설명하면서 지금은 다 생명으로 우리를 축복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인도함 받게 되어진 그 비결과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치르신 대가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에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사는 이 믿음의 삶은, 예수님 믿고 우리가 얻은 이 생명은 그냥 얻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생명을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에요. 그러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명, 우리가 지금 호흡하는 것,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 이 생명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전에 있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고 그것을 좀 벗어버리고 심령을 새롭게 하여 새 사람이 되어서 새 옷을 입고 생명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전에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가운데 <clears throat> 이방인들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그들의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생명에서 떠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세상에는 지식은 많아요. 그러나 그 지식으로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사실은 그 실수가 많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너무 덤벙대기도 하고 뭐 하나 해놓고서도 실수를 많아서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 습관을 들이기로 작정을 했는데 메모하는 겁니다. 자꾸 잊어버리고 빼뜨리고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될 일을 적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제가 메모를 여러 장을 가지고 강단에 섰습니다. 오늘 전할 메시지 하나로 놓치지 않으려고 여러 번 그 작업을 반복해요. 실수 안 하려고. 주보 하나를 만드는데 <clears throat> 제가 두 분에게 검토를 부탁합니다. 근데 그래도 매번 제 실수가 나와요. 근데 제가 발견하게 된 게 있는데 제가 실수한 걸 또 실수하더라고요. 그 글자를 계속 틀려요. <laughs> 이게 뭘까요? 제가 사실은 초등학교 때 잘못 배운 거예요. 그 문법이 그게 맞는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쓸 때마다 저는 그 철자를 계속 틀리더라고요. 근데 그 고쳐줬는데 또 틀려요. 여러분, 이것을 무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 같은데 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실수라고 말하는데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사실 아는 게 아니에요. 모르고 있더라고요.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위하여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아는 것이 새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세상은 이걸 몰라요. 세상의 지혜도 참 대단하지요. 요즘 과학과 기술이 발전해서 문명의 이기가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거의 우리가 거의 창조주에 준하는 많은 편리함들을 누리고 있잖아요. 말 한 말 하면 시리야 하면 다 알아서 대답도 해주고, 길도 막 찾아주고, 이 컴퓨터 손바닥만한 하나에 우리의 모든 생활에 여기서 정보를 다 얻고, 요즘 뭐 공부 많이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여기서 다 가르쳐 주니까. 이런 놀라운 시대에 살지만 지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혜는 하나님에게서부터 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거예요. 이게 지혜예요. 그 지혜에 있어서 가장 놀라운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 이방인과 옛사람을 비교하면서 새 사람이 되라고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렇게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정말 정확하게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밑줄 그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는 거예요. 그걸 여러 신학적인 용어나 어떤 다른 우아한 표현으로 우리의 믿음을 아무리 묘사해도 이방인과 똑같이 가게 돼 있어요. 정말 그 지혜와 믿음이 없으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의 지혜가 무지해지고 <clears throat> 그들의 마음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이방인들의 문제 또 옛사람의 문제는 아주 참혹한 결과로 나아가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참혹한 결과가 무엇이냐 하면 감각 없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각 없는 자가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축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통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번에 국내 성지 순례 여행을 전라도 지역에 이렇게 다니면서 애양원과 또 소록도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병원에 갔는데 선교사들이 그때 조선에 그 문둥병자들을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갈 데가 없는 사람들을 모아서 고쳐주고 그들을 섬겼어요. 그 선교사님들은 이 한센병에 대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감염이 안 되고 어떻게 약으로 이걸 할 수 있다는 걸 그때도 이미 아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두려워서 손대기 어려운 분들을 그들의 손으로 쓰다듬어 주시면서 치료하고 고쳐주셨는데, 그 한센병 병원에 저는 그냥 뭐 한센병 피부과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요. 거기 종합병원이에요. 왜냐하면 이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이 원인 하나로 모든 몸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손이 망가지고 눈이 빠지고 이빨이 빠지고 발이 문드러지고. 왜요? 못이 찔렸는데 아프지가 않아요. 불에 댔는데 아프지가 않아요. 그때부터 감염이 돼서 망가지는 거예요. 고통이 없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한센병이, 이게 저주 같은 병이 사실은 뭐냐 하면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병이에요. 제 아내가 며칠 전에 영성일기를 썼는데 아주 소중한 고백을 했더라고요. <coughs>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대화하면서, 하나님, 내가 너무 아파요. 근데 왜 아프냐면 사랑하는 어떤 존재 때문이에요. 그 사랑하니까 아프네요. 이걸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요, 그 고백이 놀라운 고백이에요. 여러분, 사랑하는데 아프지 않으면 그거 가짜입니다. 사랑하니까 아파야 돼요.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이 세상은 어떤 사랑을 원하냐 하면 아프지 않은 사랑을 원해요. 그 아프지 않은 사랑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아프지 않은 사랑을 다시 한번 말하면 문둥병자가 되는 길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그 참혹한 결과가 뭐냐면 그들의 총명이 사라지고 그들이 무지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결국 어디로 도달하게 되냐 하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기의 욕정에 따라서 방탕함에 자기를 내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적으로 이 감각 없는 자가 돼도 한센병자가 되는, 문둥병자가 돼서 뭐 삶이 다 망가집니다. 내 몸이 다 망가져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영적으로 문둥병자가 되면, 영적으로 감각 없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에서 떠난 자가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느껴야 할 그 감각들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의 쾌락을 쫓아서 방탕함에 내 몸과 내 영혼을 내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참혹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열왕기하 7장에 <clears throat> 아람 군대에 에워싸인 이스라엘 나라가 그 사마리아 성에 4명의 문둥병자가 그 성 밖에서 가장 먼저 도망친 아람 군대의 진영을 발견하고 금은보화를 다 차지합니다. 그때 문둥병자 가운데 한 명이었던 게하시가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저 성 안에 굶어 죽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화가 내게 임하리라. 오늘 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지는 영적인 문둥병자들 앞에서 그 열왕기하 7장에 있었던 그 문둥병자들은 적어도 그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의 그 물질이 탐욕이 나서 그거 거짓말해서 빼앗았다가 받았다가 문둥병에 걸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더라고요. 몸은 문둥병에 걸렸지만 그의 양심이 살아있었어요. 영적으로 감각 없는 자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으로 결단하는데 그것은 자기의 목숨을 건 행위였어요. 그 본문에 보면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문둥병자들의 얘기가 만약에 첩자의 얘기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다 문 열고 성문 여태까지 견고하게 지키고 굶어 죽을 때까지 있었는데 이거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문 열었다가 위태롭게 되잖아요, 성 안이. 근데 그 성문을 열라고 와서 전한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우리의 양심이, 우리의 영혼이 감각 없는 자 되어져 가는 것에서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음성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자, 그곳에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이 바울의 편지에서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그 옛사람의 구습을 따라서 썩어져 가는 것을 구하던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길이 어떤 것이냐면 심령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리고 변화를 받아서 해요. 여러분, 새 옷을 입고 내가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워지는 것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내 심령이 먼저 새로워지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내 심령이 감각 없는 자가 되었던 자에서 내 심령이 다시 그 양심이 회복이 되어지고 내 심령이 새로워질 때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옷을 입기 합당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다면 <clears throat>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일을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시는 거예요. 그 심령의 새롭게 함을 경험하기도 전에 하지 못하고 새 사람 아무리 입어도 그 속사람이 옛사람인 거예요. 그 마음이 하나도 안 바뀐 거예요. 그 상처가 그대로 온 거예요. 그 죄악의 탐욕이 그대로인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새 옷을 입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이방인들 가운데는 그런 사람들 많죠. 하나님 모르니까, 지식이 없으니까. 그러나 믿는 자라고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가 있는 것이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자리에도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으로 새롭게 회복이 되지 않고 우리에게 정말 믿음으로 사는 그 믿음이 없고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죽은 믿음이라면 우리가 믿고 있고 있는 줄 아는데 아닌 거예요. 오늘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새로워지기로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그 11장에는 여러 믿음의 사람들이 소개되어져 있는데 11장 4절에는 아벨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아벨에 대해서 창세기에는 별로 정보가 없었는데 이 히브리서에서 아벨에 대한 인생을 조금 더 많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근데 아벨을 뭐라고 이렇게 표현했냐면 히브리 기자는 그가 죽었으나 믿음으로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가 죽었으나 지금도 믿음으로 말하느니라. 여러분, 지금도 말하고 있다라는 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그가 죽었으나 살았느니라.
그가 죽었으나 하나님의 생명에 있는 자이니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정반대에도 이 표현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았으나 이게 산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지금 살았는데 산 게 아니에요. 조화 같아요. 향기가 나지 않고 생명이 없고 그 마음에서 감각 없는 자와 같이 그저 내 육신의 소욕을 따라가고 싶고 도리어 세상을 더 바라보고 싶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생명에서 떠나 있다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아가는 것이 어려워요. 그래서 아벨을 통하여 말해 주시는 거예요. 그가 죽었으나 지금도 살아서 말하고 있느니라. 우리의 삶과 죽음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인되어져서 죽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죽어있는 거죠. 어떤 조화처럼. 오늘 우리의 양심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옷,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만들어주신 그 옷을 입고 함께 이 땅에서 생명 있는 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며 결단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찬양.